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을바람입니다. 오늘은 최근 가장 핫하고 중요한 양자 컴퓨터 뉴스들을 쭉 보면서 최근 양자 컴퓨터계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소식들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먼저 디웨이브가 실적 발표를 했어요. 디웨이브는 이제 순수 양자 소형주, 몇 개 안 되는 그 순수 양자 소형주 중 하나인데요. 최근 소식을 보면은 임원이 몇 명 늘었고 Zapata 에이아이와의 신규 협력, 여기는 이제 양자 컴퓨터로 강화된 생성형 에이아이를 만들겠다라고 해서 최근에 이제 상장을 하게 된 업체인 거죠. 그리고 두 개의 양자 솔루션을 배포했다. 그래서 뭐 직원들 시간 관리나 기사들의 배달 scheduling을 하는 솔루션이라고 해요. 그리고 신제품인 천이백 큐비트 수준인 어드밴티지 투 시제품을 자사 클라우드인 리프 클라우드에 런칭을 해서 사용자들이 쓸 수 있게 했다 라고 하는데, 이 천이백 큐비트는 우리가 아는 뭐 구글이나 IBM 양자 컴퓨터 큐비트와 일 대일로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. 이제 디웨이브는 양자 컴퓨터라기보다는 최적화라는 문제만 풀 수 있는 양자 annealing이라는 현상을 사용한 장치이기 때문에 좀 다른 개념이다. 그래서 성과를 보면은 이십삼 년 전체 매출이 팔백팔십만 달러로 재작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, 전체 bookings 같은 경우는 육 점 일 밀리언으로 재작년 대비 한 구십 퍼센트 증가, 근데 순적자 역시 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. 사 분기 현금성 자산이 사십일 점 삼 밀리언 달러, 그리고 그거에 한 두 배 정도 되는 규모를 추가 대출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, 이천이십삼 년에 거의 일억 불 가까운 규모의 대출이나 유상증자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좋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, 디웨이브의 현재 시가총액이 한 삼억 불 정도 돼요. 여기에 삼십 퍼센트 정도 규모의 주가 희석이 이미 있었고, 이거를 할 때는 시가총액이 이거에 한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 시가총액의 거의 절반 정도 되는 이 주주 가치가 희석이 됐다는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, 어, 기존 주주들에게는 안 좋은 소식이었던 거죠. 근데 씨이오는 뭐라고 했냐? 우리의 성장 모멘텀은 부정할 수 없다라고 했다는 거죠. 근데 실제로 실적을 지금까지 발표했던 걸 보면은 매출은 계속 예상치를 하회했고요. 주당 순이익은 한 절반 정도 상회, 절반 정도 하회를 했기 때문에 뭐 엄청 좋은 실적이다라고 보기는 저는 솔직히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순수 양자 소형주, 삼 대 양자 소형주들이 있죠. IonQ, 리게티, 디웨이브가 있는데 상황을 한번 비교해 보자는 겁니다. 이십삼 년 매출은 아이온큐가 이천이백만 불, 리게티가 천이백만 불, 디웨이브가 한 구백만 불 정도로 네, 순위가 명백히 나눠지고, 이천이십삼 년 이 예약 매출인 bookings 같은 경우는 아이온큐는 육천오백만, 리게티는 bookings를 발표하지 않습니다. 그 디웨이브가 천백만, 그래서 한 아이온큐가 bookings 면에서는 리게티의 거의 여섯 배, 그리고 매출은 한 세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시가총액은 아이온큐가 압도적으로 크죠. 이십억 불 정도, 이조 넘고요. 리게티가 사백십육 밀리언, 디웨이브가 한 육백 밀리언 정도. 그래서 이 피에스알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이 아이온큐는 한 백이십 배, 리게티가 십삼 배, 디웨이브가 삼십삼 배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아이온큐가 좀 고평가되어 있는 국면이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고, 지금 리게티가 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디웨이브가 한 중간 정도 되고, 그 현금성 자산 역시 아이온큐가 사백오십육 밀리언, 리게티가 한 일억 불, 디웨이브가 사십일 점 삼 밀리언 정도로 현금으로 버틸 수 있는 기간인 캐시 런웨이가 아이온큐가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, 리게티가 한 일 년, 그리고 디웨이브는 일 년 이하이다. 그래서 디웨이브는 어쩔 수 없이 좀 더 유상증자나 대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주주들에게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면에서 저는 아이온큐가 일 등이라고 판단을 하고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놓고만 보면은 아이온큐가 실적이나 뭐 이런 bookings 같은 게 좋지만 좀 고평가돼 있다. 그 디웨이브는 가장 부진하지만 한 중간 정도 평가를 받고 있고, 리게티가 이제 실적이 딱 중간 정도 레벨인데 좀 저평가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 Zapata 에이아이라는 이 양자로 강화된 에이아이, 양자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업체가 사월 일일 오늘 상장을 하게 됩니다. 근데 보시면 이제 십 불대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떴죠. 그래서 한 십팔 불까지 갔다가 지금 뭐 십일 불까지 왔다가 마무리는 십삼 불 중반으로 했는데, 보시면 사월 일일 상장인데 그 전에 굉장히 변동성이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변동성만 보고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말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. 자, 그럼 아이온큐는 어땠는가? 아이온큐도 십 불로 왔다 갔다 하다가 상장을 시월 일일에 했는데 그 전에 십삼 불까지 튀었다가 어떻게 됐습니까? 칠 불까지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게 스팩 합병이라고 해서 어, 이런 식으로 소형주들이 상장을 했을 때는 상장 직전에 펌핑을 해서 올렸다가 쭉 빠지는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이 다음에 아이온큐는 삼십육 불까지 올라갔지만 디웨이브나 리게티는 회복하지 못하고 떨어졌어요. 그래서 보시면 아이온큐도 시월 일일에 공식 상장을 했는데 그 며칠 전부터 이미 십삼 불까지 주가가 펌핑 됐다가 십 불 언더로 떨어져서 불과 며칠 만에 칠 불까지 떨어졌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Zapata 같은 기업도 물론 겉으로 보기엔 좋은 기업인데 아직 실적이나 숫자 나온 게 없잖아요. 그래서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최소한 두세 분기 정도 숫자를 확인하시고 괜찮다 싶으면 그때 매수를 하셔야지, 지금 뭐 아무것도 확인된 게 없는 기업에 단순히 주가가 오르내린다고 해서 들어가는 건 투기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고요. 뭐 제가 만났던 주식 투자로 성공한 자산가들 역시 이런 단순히 변동성 때문에 돈을 넣는 거는 투기고 도박이기 때문에 결국은 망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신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아이비엠의 전략 한 가지가 나왔는데 삼월 이십칠일에 아이비엠이 네이처지에 양자 컴퓨터에서 오류 수정을 할 때 이 필요한 추가 큐비트 숫자, 오버헤드를 줄인 프로토콜인 큐엘디피씨라는 거를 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고정 컴퓨터가 오류 수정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하는데, 이제 이 초전도체 방식에서 쓰는 surface code라는 게 있어요. 표면 코드라는 게 있는데 그거에 비해 십분의 일 정도 큐비트를 줄였다. 근데 더 많은 연결성을 필요로 하는데 초전도체 방식 같은 경우는 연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도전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오류 수정에 사용되는 큐비트 숫자를 크게 줄여서 실용적인 양자 컴퓨터 만드는데 한 단계 가까워졌다라고 아이비엠은 평가를 했고요. 참고로 아직은 설계 수준이고 실제 하드웨어에서 시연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아이비엠은 앞으로 이 년 안에 이것을 시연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월 십오일부로 모든 이 양자 컴퓨터를 시뮬레이션하는 고정 컴퓨터 방식의 시뮬레이터를 종료한다라고 했어요. 왜 그렇게 했냐? 실용성 수준의 시대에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 자체에 집중하겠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실제 양자 하드웨어 역량이 늘어나고 있으니 사용자들도 시뮬레이터가 아니라 실제 양자 컴퓨터를 써라. 최소한 더 큰 프로그램들을 위해서라고 하면서 현재 삼십이 큐비트에서 오천 큐비트까지 지원하는 다섯 개의 시뮬레이터 서비스가 있는데 이거를 모두 종료하겠다라고 했습니다. 이 얘기는 공짜였던 것들을 이제 돈을 받고 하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. 이 두 개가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아이비엠이 이제 이 년 안에 오류 수정을 넣겠다라는 얘기고, 이제 더 이상 양자 컴퓨터를 흉내내는 건 끝내고 실제 양자 컴퓨터 시대로 옮겨가겠다라는 전략이 나온 거죠. 참고로 IonQ 역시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사 이큐에 도달을 해서 슈퍼컴퓨터 수준에 도달을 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부터 오류 수정을 넣겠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계산해보면 이 년 뒤죠. 그래서 아이비엠이랑 IonQ 모두 이 년 뒤부터 오류 수정 넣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. 그때부터는 오류라는 이 큰 단점이 보완된 양자 컴퓨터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우리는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저에게는 뭐냐? 일단 제가 생각하는 양자 소형주 순위는 IonQ, 리게티, 디웨이브 순으로 나오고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아이온큐를 주력으로 가져가고 리게티에 분산 투자하기도 했습니다. 지금은 IonQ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다시 옮겨오긴 했지만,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디웨이브의 씨이오가 뭐 아이온큐를 저격해서 공개적으로 비난한 적도 있고, 지금 실적이나 뭐 현금성, 자산 수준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그런 것들을 얘기하기보다는 항상 우리는 잘하고 있다, 우리의 뭐 성장은 부인할 수 없다, 이렇게 얘기하는 면에서 진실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디웨이브에 투자를 안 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. 사월 일일에 오늘부터 Zapata 에이아이가 상장을 하는데 단순히 변동성이 크다고 돈을 넣으면 안 된다. IonQ 역시 십 불에서 십삼 불 갔다가 반토막이 났으면 잊지 말자. 그리고 리게티나 디웨이브는 이 수순을 밟고 쭉 떨어져서 일 불 이하까지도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최근 들어서야 이 불대를 회복을 했죠.
그래서 이 변동성만 보고 들어가면 안 된다. 언제나 워렌 버핏이 얘기했던 것 같이 십 년 보유할 생각으로 주식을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. 그 아이비엠이 양자 시뮬레이터를 모두 종료하면서 양자 실용성 시대에 진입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. 오월 달이긴 하지만 그 이 년 이내 양자 오류 수정을 이제 시연하고 넣겠다고 했는데 IonQ 역시 이천이십육 년에 양자 오류 수정을 넣겠다라고 했습니다. 즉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오류율이라는 양자 컴퓨터의 치명적인 단점이 보정된 수준의 양자 컴퓨터가 시장에 나온다는 거죠. 물론 이거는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지만 이 양자 컴퓨터가 실제 응용 사례를 만들어서 고객들에게 가치를 줄 수 있는가, 요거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. 아직 나온 사례가 없기 때문에 믿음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큰 흐름을 보고 그 다음에 이 각각 회사들의 동향을 살펴보면 아, 기술이 어느 정도 발전해서 언제쯤 되겠구나, 그리고 그 안에서 누가 앞서고 있구나 라는 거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편적인 뉴스 또는 그냥 주가가 움직인다고 주식을 사면 안 되는 거고요. 요런 분석들이 있고 나만의 생각과 철학이 있어야만 이 주식 시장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양자컴퓨터 뉴스 가장 핫하고 중요한 것들 위주로 말씀을 드렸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립니다. 네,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을바람이었습니다.